봅시다. 뭐 양지는 달려 있어요. 왜냐면 대가리 자체가 달라. 근데 엄지도 단련이 있어요. 있는데 열매가 자리를 못 잡는다는 거지. 쟤들이 지금 자리를 못 잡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위로 낮춰요. <laughs> 위로 낮춰서 물이라도 좀 공급을 해줘봐요. 그래야 저게 탁탁 조금씩 배가 부르지. 이거 그냥 이렇게 던져놓으면 다 삭아, 다 삭아. 다 삭잖아. 꺾이잖아. 자, 물 주기 쫄린다. 알겠어요. 그러면 위로 다 쳐가지고, 자, 물을 좀 공급을 해보자는 거지. 제 마음이 이해가 됩니까? 자, 저도 마음을 알겠는데 방법이 없잖아. 이걸 어떻게든 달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위로 좀 두드려 패면서. 그래, 결과적으로 똑같은 얘기야. 이게 안 달리고 삭아버리잖아. 그럼 또 계속 반복이잖아. 그죠? 왜 안 달릴 것 같아요? 뜨거워서. 뜨거워서. 그게 팩트잖아요. 패드 열기 그러면 조금 좀 열어요. 이미 다 열매가 봐봐봐. 달리면 뭐해. 쟤들이 똑바로 커야지 그 다음이 또 순환을 하는 건데. 제 마음을 모르겠습니까? 항상 제 마음은 똑같아요. 저와 인연되는 사람들이 선을 마주하고 선을 넘길 바래요. 그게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에요. 제가 아마 20, 30년 할지 모르겠는데, 응? 할 수 있는 그 시간 동안 귀한 인연을 맺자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다 이제 고원장이고, 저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그 마음에 작게나마 답을 주세요. 자, 쓰다. 자, 한 동 더 봐요. 자, 농사가 생각하기에 따라 쉽진 않지. 맞아. 농사는 쉬운 게 아니야. 왜? 살아있는 식물과 교감을 하는 거니까 이게 쉬울 수가 없지. 자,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교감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 자, 띠린띠린. 열매가 달려있으면 대가리가 얇아집니다. 대가리가. 자, 어릴 때는 안 얇아지지만 열매가 크기 시작하면 계속 얇아집니다. 자, 어이구 어이구, 이런 게 달리면 대가리가 얇아집니다. 이해가 되죠? 아무리 수정해도 이제 대가리 굵다 그러면 계속 위로 한 번씩 더 쳐주세요. 간단해. 열매를 비대시켜야 돼. 어떻게? 비대는 무리하는 겁니다. 비대를 다른 걸로 생각하는데 간단해요. 세포니까 다 물로 하는 겁니다. 물로. 잘 찍어놨어. 저거를 키야. 어떻게? 물을 주든지 위로 치든지. 자, 물 주는 게 애매하면 위로 쳐. 자, 에이, 괜찮아. 1, 2분 주면 되잖아. 그럼 물을 줘. 이해가 되죠? 그리고 낮에 온도를 더 떨자요. 그러면 충분히 잡아낼 거예요. 이건 뭐 다르노? 이 뒤쪽은 좀 다르죠. 자, 뒤쪽이 이제 강이기 때문에 아마 토양의 수분은 다르겠지. 흙의 성질도 다를 것이고 뭔가 다르겠죠. 자, 항상 다름을 마주하고 인정을 하고 더 나음을 추구해야 됩니다. 자, 이상합시다. 이제는 꺼지기 삐끼는 시간, 덮는 시간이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제가 여백이 나와요. <laughs> 9시 반에 나와서 이제 6시까지 농가에 다닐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30분 내지 1시간 여백이 더 나왔어. 그렇기 때문에 좀 더 <laughs> 뭐 그렇게 뭐 편한 건 아니지만 좀 더 나아요. 자, 참고해봐요. 항상 더 나음을 추구하시기를. 이상입니다. 자, 봅시다. 조건이 8m 50으로 보면 될 것 같아. 8m 50이고, 자, 색깔 나고 그 다음이 단련이 있어요. 자, 근데 주춤하는 중입니다. 자, 아시에서 그 다음 넘어갈 때는 좀 주춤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괜찮아요. 왜? 그래야지 골격을 다시 잡지. 그죠? 아시 엇가리의 골격과 이제 두블리 골격은 좀 달라요. 자, 겨울 재배에서부터 이미 골격을 확 키워가 가면, 아따, 막 그게 안 맞다는 거지. 그리 늦게 하는 분들이 좀 더 골격을 키워도 피해가 적다는 거지. 자, 일찍 하는 분들은 골격을 키웠을 때 겨울 재배이기 때문에 뿌리의 데미지가 더 많이 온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 생각해도 된다는 거죠. 자, 어차피 가을 지나면 끝나는 거예요. 끝나고 여기서 이미 꽃은 다 물고 있잖아. 그죠? 저 꽃을 탕탕탕 크게 피워주면 되네. 그게 어떻게 하냐, 물이 하는 거고. 자, 그 다음 물은 이제 저 꽃을 피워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잎 색깔 양분은 자, 저걸 크게 해주는 거. 그렇게 나눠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똑같죠 뭐. 요 잎이 좀 상했는 거고. 자, 순이 가겠냐 안 가겠냐 이런 다양한 생각들. 겨울 재배는 하우스가 작은 게 안 맞지만, 자, 지금부터는 그래도 작은 게 더 유리해요. 왜? 좀 더 한낮의 온도가 더 떨어지니까. 자, 그런 느낌적인 느낌. 항상 겨울과 봄 이런 재배에서 좀 더 다 다른 느낌을 좀 찾아보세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자, 항상 좀 많이 생각해봐요. 물을 한번 더 주시고 그 다음 잎색을 좀 더 올리세요. 자, 잎색이 안 올라오면 인위적으로 위로 좀 치세요. 자, 지금 얘들 막 달리고 있대도 어느 순간 이 소복하게 달린데도, 자, 어느 순간 느낌을 알겠습니까? 이 느낌을 잡으려면, 자, 이제 물을 한번 더 줄까 말까 이걸 계속 판단해야 돼. 농사가 계속 3월에 팡 터지는 이 시스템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맞게 온도, 이제 물 관리, 이 물 관리가 곧 이제 뿌리 관리니까, 자, 온도 물 관리를 바꿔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3월 달에 터집니다. 자, 4월 달 터지는 이제 작황은 <laughs> 벗어날 겁니다. 이제 3월에서 4월, 5월, 6월이 아니라 자꾸 3, 4, 5월에 이제 방향이 바뀐다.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해줘요. 자, 이상입니다.
재밌다. 화이팅 하십시오. 좋아, 좋아, 좋아. 이분이 고수야. 화이팅 해봐요. 환기 잘하시고, 항상 잎이 뒤로 처진다, 잎이 둥그러진다 그러면 환기를 하세요. 이제는 다음 주 되면 이제 떼도 될 겁니다. 떼고 이제 쪽문을 열까 말까 이제 판단을 해야 돼요. 이상입니다. 자, 봅시다. 애매하죠. 애매해. 꽃은 지금 신나게 들어오는데, 근데 일단 만머리 있어요. 만머리 있고, 그 다음 게 얘들인 것 같은데, 그 다음 게 지금 벌이 수정만 해주면 이게 기가 막힌 순이겠는데, 애매하네. 한번 수정을 한다. 자, 물을 맞춰내야 돼요. 물을. 수는 어차피 좋아지는 거고, 물을 맞춰내야 되는데, 일단은 더 단다. 어차피 이게 꽃이 포개져 나오니까. 자, 이걸 이제 포개져 나온 꽃이라 그래요. 이게 이제 두불꽃이라고 하지, 사람들이. 자, 포개져 나오고. 자. 앞에 저쪽에서 물이 들어오니까 다르죠. 잠깐 괜찮은데. 물이 애매하구나. 물을 맞춰낸다. 일단 저쪽에 쪽물 열어야 돼요. 쪽물 열어야 되고, 더 달아야 된다. 방법 없다. 더 달아야 돼요. 달고 그거 해야 돼. 자, 더 달아봅시다. 방법이 없다. 이미 좋은데 뭐. 그죠? 자, 이상입니다.